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게이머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이머코인 사실 이번 불장 들어서 엄청난 가장 크게 올라갔던 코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일봉상으로 보면은요, 이 그전에 있던 차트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낮은 가격에서 거의 10원대 미만이죠. 이때 10원 기준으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50배가 올라갔습니다. 단 3달 만이요. 3달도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50배라는 엄청난 이 금자탑을 달성해서 사실 만약에 10원대 미만에서 이 게이머코인 잡고 있었다면은 엄청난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반드시 있었다 말씀드리는데, 저는 게이머코인의 경우는 지난 12월 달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고 2월 달에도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매매 타점을 한 번씩 잡아드렸죠. 특히 이 구간에서는 20원대 전후 구간, 요 박스권 구간에서 안내를 드렸고 2월 달에도 그대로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 국면에서 수렴 구간을 끝나자마자 요 라인에서 40원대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2차 랠리 구간 직전에 잡아드렸던 바 있습니다. 자, 게이머코인 왜 그렇게 이렇게 올라갔느냐? 일단 이슈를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게이머코인 언뜻 보면은 게임 관련된 코인 같아 보이긴 하지만은 게임보다도 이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컴퓨팅 파워 공유 플랫폼으로서 여기다가 이제 AI 관련된 이슈를 이 회사 쪽에서 좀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번 3월 달이죠. 네, 게이머에이스 설립자가 AI 플랫폼을 출시 준비를 하고 있다 하고 하면서 오픈 베타를 이제 막 공개한다 라고 하는데, 사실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앞서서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추가적으로 AI 섹터 전체적인 관점에서의 게이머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AI적인 이슈를 가지고 3월부터 엄청난 폭등을 하면서 수혜를 입었죠. 하지만 여기에 이 월드코인이라든지 뭐 델리시움, 뭐 이 외적으로 많은 AI 코인들이 있지만은 이 빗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게이머코인 이 3대장 안에 들어갈 만큼 굉장히 큰 어느 정도 이 메이저로서 올라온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고, 더 중요한 부분은 게이머코인이 이만큼 올랐음에도 아직 시총 자체가 2천억 원대 수준입니다. 그만큼 엄청난 이 낮은 이 시총 메리트를 갖고 있어서 이만큼 올라왔지만은 앞으로 올라갈 국면이 저는 더 높다고 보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자, 월봉 관점으로 보면은요, 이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역사적 신고가 라인 자체가요, 이 코인 자체가 21년도 6월 달에 거의 1000원 구간 직전까지 이때 딱 999원을 찍고 내려왔던 기억이 있는데, 자, 만약에 이번 상승장 자체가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까지 이어지게 된다면은 필시로 이 게이머코인 쪽의 수급이 강하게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AI 코인 쪽으로의 수급 자체를 계속해서 면밀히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신규 매수 타점 여전히 잡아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는 조금 높아진 가격이긴 해서 추가 매수를 해서 비중을 높이기보다는 신규 매수 관점에서 조금 중단기적인 수익 관점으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마찬가지로 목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 내가 좀 참고해서 게이머코인 제대로 한번 수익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체크하시면서 목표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자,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자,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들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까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이밍까지도 모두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가 거기다가 상승하는 기간까지 3박자 모두 적어놨다라는 거겠고요. 자, 코인 자체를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010-7528-1326입니다. 자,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자체를 잘 알려주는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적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자, 지금 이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찾아보다 보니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제대로 된 매매를 해서 수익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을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자, 이와 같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시세 분출을 끝내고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는 패턴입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이후에 중장기 매집 차트를 만들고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이 타점 자체를 공개해드리면은, 자, 먼저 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개미털기를 하기 위한 고의적인 급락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끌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 자체를 잡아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7528-1326 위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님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네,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010-7528-1326입니다. 네, 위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